예.
어, 아니 그, 수경해 주시려고 사오신 거예요, 이걸?
네, 우리 상해 안주인이 애 가졌을 때 이걸 먹으면 좋다고 그래서 하나 샀지.
어, 수경이 너무 좋겠다.
그렇게 부러우시면 교수님 잡세요.
아니에요. <laughs> 제가 무슨 애를 가졌나 이런 걸 먹게요.
아니, 왜 애 가진 사람을 먹는 게 아닙니다. 드시고 싶으면 먼저 드세요.
아, 아니에요. 수경이 주세요.
예?
<laughs> 그리고요, 저 저기 박 선장님, 저 영화 좋아하세요?
왜요?
아니, 저기 아주 슬픈 영화가 하나 있다는데 좀 혼자 가기가 좀 뭐해서요.
같이 가시죠 뭐.
어머, 그래 주실래요?
영화표는 교수님이 사시고 그러면 내가 점심 살게요.
어머나, 너무 좋다. 그럼 너무 지, 너무 너무 좋.
어? 어, 어 그래.
그 사람 또 왔어.
문 열렸다 돌아와라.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너 저
저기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잠깐만.
왜?
글쎄 와봐 일로. 그 여자 있는데 알아냈다 내가.
계순이?
그래, 계순이.
그래, 어디 산대?
저기 송파 어디서 김밥 장사하고 산대더라.
송파.
그저 가락동 시장에서 건어물 취급하는 우리 삼 년 후배 있잖아. 걔가 그러더라고.
송파 김밥집.
야, 우리 지금 같이 가볼래?
야, 지금 어딜 가니? 나중에 한번 가볼게. 그래, 거기가 어디래?
어, 내가 아주 저 약도까지 갖고 왔어. 여기야. 그 후배가 그러는데 계순이 아직도 참하고 곱대더라. 남자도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저 어지간하면은 이번에 만나서 둘이서 다시 합쳐서 살아라.
자식 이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라, 이 자식아.
네가 교수님한테 정성 들인다는 건 내가 아는데 너희 둘이는 안 맞아. 오히려 내가 낫지. 교수님은 내 타입이야. 야, 학교 때부터 그랬잖아. 너는 내숭 떠는 코스모스 같은 애면은 껍벅 죽고 나는 그래머 스타일이면 아주 그냥 기가 그냥 확 살아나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요. 그래서 뭐 다, 다른 얘기 들은 건 없니?
어, 또 하나 이상한 소리 내가 들었어.
그게 뭐야?
저 지난번에 너 그 해돋이 할 때 그 여자 네가 온 거 같다고 그랬지?
글쎄, 그거 내가 봤다니까.
맞는가 보다, 그 여자가.
뭐?
동규 엄마 산소가 저기 대전 근처 바닷가에 따로 떨어져 있잖아. 그 우편 배달부 하는 저기 우리 사촌하우가 그 산소 앞에서 웬 남자하고 여자하고 둘이서 저러고 있는 거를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다가 봤대. 아니 명절도 아닌데 양력설에 성묘하는 사람이 있나 해서 이렇게 봤더니 그게 바로 박선장 형님네 산소잖아요. 그러더라고 걔가.
어, 어떻게 생긴 남자라니?
뭐 자세히는 못 봤는데 하여튼 뭐 남자 하나고 여자하고 이렇게 둘이래.
어. 야, 민규야, 너 오늘 분식집에 안 갔었니?
예?
아, 너 아르바이트 하는데 안 갔었냐고?
안 갔는데요.
음, 저, 이거 어디냐, 저. 어디, 저 송파 사거리 어디야?
예, 그쪽인데요.
예, 저, 그 집 사장이 남자냐, 여자냐?
저 여자분이세요.
어, 혹시 그 이름을 아니?
아니요, 모르는데 왜 그러세요, 아빠?
아니야, 내가 그냥 물어본 거야.
예.
나중에 한번 아빠랑 가보도록 하자. 나 빨리 나간다.
세상에, 그 인간이 사람을 또 이렇게 해놨네. 어떡해.
됐어요. 괜찮아요.
지금 젊어서 몰라서 그렇지 나중에 골병 든다 이제. 아주 이 기회에 싹 갈라서 뭐가 그리워서 못 갈라쓰고 번번이 이래.
가세요, 아줌마.
오늘은 죽어라 하고 패고 내일은 싹싹 빌고. 그게 인간이야? 에휴, 내가 받을게. 여보세요?
민규 학생이 웬일이야?
일로 주세요. 나다 왜?
저, 엄마, 잘 들으세요. 아빠가 무슨 눈치를 채신 것 같아요. 어떡할까? 다 말해버릴까, 엄마?
안 돼. 그러면 안 돼, 민규야.
뭐가 안 돼요? 다 말해버려요, 엄마. 아빠가 아마 오늘 저녁이라도 글로 찾아가실 것 같아요. 그러면 엄마가 하시고 싶은 대로 다 해버리세요. 엄마가 무슨 죄 졌어요? 쫓아내면 엄마랑 나랑 둘이 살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요, 엄마. 예?